NEWBD 게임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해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앞선 일부 영상에서 육성법 관련해서 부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 먼저 설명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자동사냥은 되도록이면 솔풀보다는 파티풀을 추천하고, 사냥 몬스터는 동레벨이나 본인보다 높은 몬스터가 아닌 마이너스 5레벨에서 최대 마이너스 10레벨까지 낮은 몬스터를 대상으로 파티 사냥을 권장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다방면으로 생각을 해야 하는 게, 자동 사냥을 통해 몬스터를 사냥해보면 경험치를 상당히 적게 주는데 이게 본인 캐릭터보다 높든 같든 적든 독인 객인입니다. 물론 쌓이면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바로 물약의 소모와 몬스터를 사냥하는 시간을 고려해야 한다는 겁니다. 포인트는 나무를 보는 게 아니라 숲을 봐야 한다는 거죠. 저의 경우로 조금 디테일한 예를 들어드리면 제 본캐는 40레벨인데 제 레벨과 비슷하고 그나마 만만한 몬스터는 39레벨의 숲의 오거입니다. 40레벨 몬스터도 있지만 뭔가 오거가 더 땡겨서. 무튼 이 몬스터의 체력은 24,772인데 이 녀석을 사냥하면 32의 경험치를 얻는데 대충 제 캐릭터의 스킬들 중 영웅 스킬이나 전설 스킬이 크리티컬이 많이 터지면 한 방이나 두 방에 잡기도 하지만 평균적으로 몬스터 한 마리를 사냥하는데 스킬을 3방에서 5방 정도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물론 직업 차이와 장비, 스펙, 스킬 delay 등의 차이는 있겠지만 무소과금 기준으로 사냥은 저와 비슷한 수준일 겁니다. 그럼 숲의 오거보다 5레벨 낮은 몬스터인 아기곰을 기준으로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아기곰의 체력은 18,781이고 경험치는 27을 얻을 수 있는데 일단 숲의 오거와 경험치 차이는 5입니다. 그런데 평균적으로 스킬 2방에서 3방에 잡는 편이고 전설 스킬 기준 크리티컬이 터지면 한 방에도 잡습니다. 자, 그렇다면 벌써 답은 나와 있습니다. 숲의 오거 한 마리를 잡으면서 낑낑대며 5의 경험치를 더 얻을 바엔 좀 적어도 빠르게 두 마리의 아기곰을 사냥해서 52의 경험치를 얻는 것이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물약 소비도 줄일 수 있고 여러모로 장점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여러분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실까요? 당연히 후자를 선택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후자의 스타일로 파티 사냥을 한다면 그야말로 엄청난 효율이 나올 수 있다는 의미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부분의 분들은 자신보다 레벨이 낮은 몬스터를 파티 사냥하면서 동시에 의뢰소 퀘스트를 진행해준다면 엄청난 레벨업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의뢰소 퀘스트를 진행하는 시점은 메인과 서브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어느 구간부터 레벨업까지의 경험치가 조금씩 비는 구간이 생겨납니다. 그때부터 사용하게 되는데 되도록이면 30레벨 이전에는 조금 느리지만 의뢰소 퀘를 진행하지 않고 자사만을 통해서 레벨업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 방식은 무소과금 기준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왜 30레벨 이후에 의뢰소 퀘스트를 진행하느냐 라고 하신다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1일 기본으로 진행 가능한 의뢰소 퀘스트는 총 6회인데 여기에 무료로 3회가 추가되어 9회까지 진행 가능합니다. 9회 이후 추가 진행을 위해서는 윈터의 특별 쿠폰이란 아이템이 필요한데 현재 이 윈터의 특별 쿠폰을 수급할 방법은 자살하다 보면 네잎클로버라는 아이템을 획득 가능한데 이 네잎클로버를 마을에 위치한 NPC 클로버 교환상에게서 교환 가능한 목록 중 윈터의 특별 쿠폰이 있는데 1일 10개까지만 교환이 되는 상황이므로 무소자본의 경우 쿠폰이 넉넉지 못해 의뢰소 퀘스트를 무제한으로 진행하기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방법 이외엔 캐시 샵의 일반 상품 편의성 항목에 보면 개당 100사파이어의 쿠폰을 판매 중이긴 한데 다음 파트에서 설명드릴 사파이어 수급 내용을 보시면 구매할 엄두가 안 나실 겁니다. 무소과금에겐 추천드리진 않는 방법입니다. 캐릭터를 육성하며 의뢰소 진행 방식은 튜토리얼이 진행되긴 하지만 아직 게임을 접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다시 한번 추가 설명을 드리면 의뢰소 퀘스트의 경우는 최고 S등급부터 최하 C등급까지 등급이 있고 사냥 의뢰, 수집 의뢰, 감정 의뢰, 낚시 의뢰 등이 있는데 S등급의 의뢰 중 본인이 하기 편한 의뢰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사냥과 수집 의뢰 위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차피 자살을 켜두기 때문에 가장 간편한 걸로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본인의 스타일에 맞는 의뢰를 선택하셔서 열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씰M에는 사파이어라는 재화가 존재하는데 이 사파이어는 30레벨 달성 이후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왜냐하면 30레벨 이후 장착 아이템과 코스튬, 펫, 오파츠 등의 감정을 진행하는데 소모되는 재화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이란 건 추가 옵션과 같은 개념으로 후반부로 갈수록 특히 랭커를 목표로 두신 분들에겐 정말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각 직업과 목적에 맞는 옵션을 뽑는 것이 관건인데요. 원하는 옵션을 뽑기 위해 감정에 소모될 사파이어의 개수는 정말 가늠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사파이어를 얻는 방식 또한 나름 다양한데 무소자본이 사파이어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5가지 정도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도감 컨텐츠를 통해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몬스터를 정해진 단계에 맞게 사냥만 해도 얻을 수 있어 진입장벽이 가장 낮고 쉬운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튬, 펫, 가더 등의 도감을 통해서도 사파이어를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과금러의 영역이다 보니 무과금러 분들은 최대한 기존 컨텐츠와 이벤트를 잘 활용해서 노력을 해야만 사파이어를 조금이라도 더 얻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요일 던전과 현자의 탑 컨텐츠입니다. 먼저 요일 던전 중 금요일 던전의 보상으로 사파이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레벨에 따라 던전 단계가 높아지는데 높아질수록 던전의 난이도도 상승하겠지만 보상인 사파이어도 많이 주겠죠.
그리고 매주 일요일은 요일 던전을 요일에 상관없이 선택하여 진행 가능하니 사파이어 수급을 원하신다면 금요일 던전을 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34레벨을 달성하면 오픈되는 컨텐츠, 현자의 탑이란 컨텐츠도 사파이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컨텐츠는 탑게임으로 보면 무한던전 같은 느낌으로 스테이지에 몬스터를 모두 제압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며 한층 한층 격파하고 최종 30층까지 도달하면 도달한 시간에 따라 순위가 매겨지고 순위별로 보상을 받는 형식의 던전입니다. 이외에 주요 보상으로 현자의 동상이 있는데 이건 다음에 제대로 알아보는 걸로 하고 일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펫 코스튬 소환 10회 진행 보상입니다. 소환 카테고리에 가보시면 10회 소환을 진행할 때마다 보상으로 사파이어를 받는데 이게 또 아주 짭짤합니다. 물론 무소과금은 제한적이긴 하지만 간혹 이벤트로 소환권을 뿌리면 10회 소환을 통해서 간간히 사파이어를 수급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랭킹 보상입니다. 이건 사실 무소과금은 기대하기 힘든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랭킹 100위권 안에 들어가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열심히 한다면 100위권 안에 못 들어가란 법은 없으니 화이팅 해보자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현재 이벤트로 진행 중인 레벨 달성 이벤트입니다. 현재 2023년 12월 기준 만레벨인 50을 달성하면 최종적으로 15,000개의 사파이어와 다양한 보상을 추가로 얻을 수 있는데 이 이벤트는 아직까지는 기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영구로 진행된다고 하니 열심히 레벨업을 하셔서 사파이어를 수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이벤트는 계정 공유로 한 캐릭터에게만 적용되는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과금러 분들이야 유료 재화인 루비를 구매하여 부족한 사파이어로 교환하는 방식도 있고 펫과 코스튬을 10회 뽑기를 하면 사파이어를 보상으로 주다보니 당연히 사파이어 부족 현상 따위는 겪을 일이 없으시겠죠. 아, 아닌가? 물론 과금러 분들도 효율적으로 루비를 활용하면서 사파이어도 더욱 효율적으로 얻고 적재적소에 활용하면 더욱 좋겠죠. 사파이어와 루비의 효율적인 사용 방식은 다음 영상인 과금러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씰M의 진정한 필수 과금 요소인 코스튬, 펫, 오파츠를 설명드릴 차례군요. 코스튬과 펫부터 설명을 드려볼 텐데 우선 코스튬은 뽑기 상점에서 뽑기를 통해서 얻거나 간혹 이벤트를 통해 얻는 뽑기권 등으로 획득 가능합니다. 매일 1회 무료 소환이 있으니 꼭 대박나시길 기원합니다. 저는 국내 서버는 아니지만 해외 서버에서 무료 뽑기로 전설 코스튬을 얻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튬은 등급이 존재하는데 희귀, 영웅, 전설, 신화순의 등급으로 당연히 신화 등급이 가장 좋은 등급입니다. 그만큼 더럽게 안 나오겠죠. 게다가 이놈의 확률을 좀 보십시오. 아주 더럽기 그지없네요. 보편적으로 무과금이 노려볼 만한 건 희귀, 영웅 정도인데 이 망할 코스튬은 일체형, 분리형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체형은 뭐 딱히 상관없지만 분리형이 아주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게 코스튬은 여러가지 컨셉이 있는데 이 컨셉을 부위별로 모두 맞춰야 세트 옵션이란 게 적용되기 때문에 이 영역부터는 과금러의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코스튬 착용이 일부 아재분들에겐 은근히 복잡한 구조인데 아예 장착을 해서 옵션을 적용받게 하거나 외형만 장착해서 외형 적용만 시키고 다른 좋은 옵션의 코스튬을 장착하는 방식인데 간단한 것 같지만 아재분들은 조금 짜증날 만한 요소이긴 할 것 같습니다. 아니라면 정말 다행이고요. 무튼 앞서 설명드렸지만 조금 더 상세히 설명드려보면 코스튬은 일체형과 모자, 상의, 하의, 신발 네 부위로 구성된 분리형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일체형과 분리형은 뭐가 다르냐면 일체형은 말 그대로 일체형이다 보니 옵션이 분리형 코스튬보다 옵션 종류는 적지만 높은 옵션 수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분리형은 여러가지 옵션이 부위별로 나뉘어 있고 세트 옵션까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분리형 코스튬을 착용하여 여러가지 옵션 효과를 얻고 싶어 하죠. 하지만 괜히 분리형이 아닙니다. 같은 등급 그리고 컨셉의 코스튬을 얻는 것 자체가 과금을 요구하고 쉽지 않기 때문에 무과금러분들은 매일 1회 무료 소환해서 대박을 기원하거나 이벤트로 얻는 뽑기권을 통해 얻는 코스튬들을 잘 조합해서 버티는 방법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찌저찌 뽑기를 통해 괜찮은 구성의 코스튬을 맞춘 것까진 좋은데 이제 감정과 강화가 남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감정은 앞서 설명한 사파이어를 통해 진행 가능한데 문제는 강화입니다. 강화에 소모되는 재료는 보시는 것처럼 무광결정, 검은빛 결정, 환상의 실타래인데 무광결정은 자살하며 얻은 장비를 분해하면 쉽게 얻을 수 있는데 검은빛 결정 또한 무광결정처럼 장비 분해를 통해 얻을 수 있지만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나옵니다. 높은 등급의 고레벨 장비를 분해해야 좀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저레벨엔 당연하고 무소자본은 수급이 꽤나 어려울 전망으로 보여지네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캐시 샵 일반 상품의 갱신 카테고리에 간혹 판매 품목으로 등장해서 게임 재화로 구매 가능하니 천천히 모아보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검은빛 결정도 문제지만 가장 큰 문제는 환상의 실타래입니다. 환상의 실타래는 앞서 설명드린 34레벨 이후 컨텐츠인 현자의 탑이란 컨텐츠를 진행하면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현자의 동상으로 마을에 위치한 NPC 현자의 탑 교환상에게서 교환을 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여러 이벤트로 얻을 수 있긴 하지만 강화에 소모되는 양에 비해 턱없이 부족하고 결국 과금을 할 수밖에 없는 형태입니다. 무소자본은 천천히 현자의 탑과 이벤트를 통해 수급하는 방식이 현재로서는 최선인 듯합니다. 진짜 여긴 과금러의 영역입니다. 무튼 코스튬은 최종적으로 분리형, 일체형 코스튬을 모두 착용하는데 본인의 캐릭터에 맞는 최적의 옵션을 잘 조합하여 원하는 외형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펫은 일부 영상 초반에 리세마라에서도 설명드렸었는데 등급이 존재합니다. 동일하게 희귀, 영웅, 전설, 신화순입니다. 펫 또한 매일 1회 무료 소환이 가능하니 대박나시길 기원하고 이놈의 펫은 리세마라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신 분들에겐 부담이 좀 적은 요소이긴 하지만 총 5가지의 종류의 펫을 착용 가능해서 보유한 펫들의 옵션에 따라서 캐릭터의 전투력과 효율이 크게 차이 나기에 다양한 펫을 보유하고 특히 프리미엄 펫은 무조건 있는 게 좋습니다. 프리미엄 펫은 영상 초반에 설명드렸듯 아이콘이 번쩍번쩍하는 녀석들이 프리미엄입니다.
희귀 등급부터 프리미엄 펫이 희박한 확률로 등장하긴 하는데 리세마라나 무료 소환 등으로 운 좋게 프리미엄 펫이 나와도 펫 레벨업에 소모되는 이유식의 재고 문제라든지 어떻게든 만렙을 찍어도 진화에 필요한 작은 펫의 마음과 커다란 펫의 마음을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 그야말로 산 넘어 산입니다. 진화 방식과 팁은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고, 일단은 있는 펫들을 대충 조합해서 사용하시다가 운이 좋아서 프리미엄 펫을 얻게 되면 각종 이벤트와 게임 내에서 펫 레벨업과 진화 재료를 얻을 수 있는 모든 컨텐츠를 진행하고 영끌을 해서 차근차근 진화를 하는 것이 최종 목표이자 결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 쉽죠? 여러분 정신 차리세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오파츠가 남아있어요. 오파츠는 씨렘에서 액세서리를 명칭하는 단어입니다. 코스튬과 펫만큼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대만 서버의 경우는 유료 상점에서 뽑기가 있었는데 현재 국내 서버에서는 코스튬과 펫 뽑기를 100회 누적하거나 월간 코스튬, 펫 패키지를 구매하면 끼워 팔기 항목에 보석 장식, 황금 상자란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 여기서 확률적으로 오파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참, 오파츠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섞여 있으니 유의하시고요. 플레이위드 형들, 끼워 팔기는 좀... 아무튼 해외 서버엔 오파츠 뽑기도 있다 보니 얼마 안 있으면 오파츠 뽑기도 등장할 것 같고, 오파츠 뽑기는 그나마 뽑기이긴 해도 무조건 오파츠가 나오는데 비해 보석장식 황금상자는 오파츠가 안 나올 가능성도 있는데 랭커를 노리는 과금러가 아닌 이상 굳이 패키지를 구매하면서 힘들게 오파츠를 뽑을 필요성이 있나 싶습니다. 나중에 오파츠 뽑기가 등장하면서 천천히 하시는 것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오파츠 또한 앞서 설명드린 코스튬과 펫처럼 희귀, 영웅, 전설, 신화순으로 등급이 존재하고 다양한 외형의 오파츠가 있고 옵션 또한 가지각색이어서 본인의 캐릭터의 특성에 맞는 오파츠를 착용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오파츠도 감정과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감정 방식은 앞서 설명과 동일하고 강화의 경우도 클리셰는 비슷한데 소모되는 재료가 조금 다릅니다. 장비 강화석, 무광 결정, 붉은빛 결정이 재료인데 장비 강화석은 자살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쌓이니 문제없고 무광 결정 또한 자살하며 획득한 장비를 분해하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붉은빛 결정이 아까 코스튬 강화 재료인 검은빛 결정보다는 낮지만 획득하기가 조금 힘든 편에 속해서 오파츠 강화 역시 쉽진 않습니다. 이 붉은빛 결정 또한 앞선 코스튬에서 설명드렸듯 캐시 샵의 일반 상품 갱신 항목에서 간혹 등장하니 보이면 바로 구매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도 오파츠 강화는 무소과금도 조금 고강을 노려볼만 하니 차근차근 재료를 모아서 강화를 해보시면 좋겠네요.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과금러분들은 그냥 원하시는 대로 엔드 컨텐츠 고고싱 하십시오.
낚시는 씰M의 서브 컨텐츠로 잘 활용이 안 될 것으로 예상됐으나 제 예상과 달리 제작이란 컨텐츠에 접목시켜 놓아서 의외로 유용한 컨텐츠이기도 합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낚시 튜토리얼을 진행하셨을 텐데 보상으로 이미 낚싯대와 기본 미끼는 받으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낚시를 위한 준비는 일단 끝입니다. 우선 게임 UI의 좌측 하단에 보면 이런 모양의 낚시 아이콘이 보이실 텐데 클릭을 해보면 낚시터 생성이란 컨텐츠가 생성됩니다. 해당 컨텐츠는 참고로 마을에서만 진행 가능한 점 참고하세요. 그리고 낚시 튜토리얼을 통해 이미 배우셨듯 낚시 컨텐츠 이용을 위해서는 당연히 낚싯대와 미끼가 필요하고 수동 낚시와 자동 낚시 기능이 존재하는데 자동 낚시는 황금의 낚시 바늘이란 아이템이 있어야 자동 낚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황금의 낚시 바늘은 캐시 샵의 일반 상품 갱신 항목에서 랜덤으로 품목이 등장하기에 보이면 사두시길 추천드립니다. 낚시터는 개인 낚시와 멀티 낚시가 존재하며 개인 낚시는 말 그대로 혼자서 낚시 컨텐츠를 즐길 수 있고 멀티 낚시는 제가 제대로 진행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추후 진행을 한번 해보고 낚시 컨텐츠 소개 영상을 올려보겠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낚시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물고기가 있는데 획득한 물고기들도 등급이 존재하고 앞서 설명드린 여러 등급과 같은 맥락으로 일반에서 전설 등급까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이 물고기들은 제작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 가능한데 마을에 위치한 NPC 제작장인을 가보면 소모품 항목에서 제작 가능한 아이템들을 확인 가능합니다. 열심히 낚시를 해서 육성에 필요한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하는 것 또한 나름 소소한 재미가 될 듯합니다. 그리고 낚시를 통해 물고기뿐 아닌 게임 내 유용하게 활용 가능한 다양한 아이템들을 획득 가능한데 대략적으로 설명드리면 펫 이유식, 가더, 콤보, 경험치 주문서 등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등급 물고기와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좋은 낚싯대와 미끼가 필요합니다. 낚싯대는 게임 내 컨텐츠인 미션을 진행하면 획득 가능한 미션 코인으로 마을에 위치한 NPC 미션 코인 교환상을 통해 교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등급의 낚싯대 교환을 위해서는 꽤나 많은 양의 미션 코인을 필요로 합니다. 또한 미끼도 등급이 있습니다. 이놈의 등급, 어휴. 무튼 가장 높은 등급으로 좋은 아이템을 낚을 수 있는 미끼는 23년 12월 현재 기준으로 마법 다트가 있습니다. 이 미끼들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마을에 위치한 NPC 클로버 교환상에게서 네잎 클로버를 사용해서 구매 가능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낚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추후 낚시 컨텐츠 영상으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실톡은 씰M 게임 내의 SNS 같은 개념의 공간인데 친구를 최대 30명까지 맺을 수 있고 친구를 맺은 친구들의 의뢰 퀘스트를 하루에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 하트를 보상으로 받을 수가 있는데 이 하트는 실톡 상점에서 각종 물품을 구매하는 데 사용되며 다양한 물품 중에서도 우리는 특히 무소자본의 경우 뽑기권을 구매하여 대박을 노려야 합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실톡이란 컨텐츠는 간과하면 큰 코 다칩니다.
실톡과 비슷한 맥락으로 커플이란 시스템도 있는데 우선 실톡보다도 중요시되는 이유는 랭킹 집계가 된다는 점 때문입니다. 랭킹 보상을 통해서 얻는 게임 재화가 상당하기도 하고 이 커플 컨텐츠는 남캐 여캐가 커플을 맺고 간단한 일일 퀘스트를 몇 가지 수행해주고 자주 오래 접속만 해준다면 장미라는 아이템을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 커플 상점에서 유용하진 않지만 그냥저냥 쓸만한 아이템도 구매 가능하고 여러가지 의미 부여를 하면 뭐 나쁘지 않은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실제 캐릭터 유저가 나이대도 비슷하고 이성이라면 실제 현실 커플로 발전을 하고 현실 우결을 하게 된다면 홀리 몰리. 씰M의 거래소는 한 서버가 공통으로 운영됩니다. 즉 헤세드 서버의 거래소는 헤세드 1서버든 2서버든 상관없이 모든 헤세드 서버의 물품이 공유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씰M의 경우는 도시섭, 시골섭의 개념이 사실 무의미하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오픈빨로 유저들이 넘쳐나지만 언젠가 오픈빨도 시들해지면서 유저들이 빠지게 된다면 차라리 시골섭이 여러가지 방면으로 고려해봤을 때 좋은 환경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게 됩니다. 뭐 파티 사냥이나 파티 던전 그리고 보스 등을 잡는데 문제가 있긴 있겠지만 추후의 문제이니 일단은 거래소가 통합이라는 점 잘 생각해보시고 서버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제작, 씰M에서 육성의 관건이 되는 요소입니다. 마을의 NPC 제작 장인에게 각종 장비와 소모품을 제작 가능한데 각 아이템들을 클릭해보면 제작을 위해 필요한 재료들을 확인 가능합니다. 장비는 아시다시피 색상별로 등급이 나뉘어져 있는데 제작은 파란색 희귀 등급부터 주황색의 전설 등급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나마 보라색의 영웅 등급까지는 제작이 나름 수월한데 전설부터는 일부 보스에게서만 드랍되는 아이템이 있어서 무수과금은 영웅까지가 현재로선 최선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무튼 이 제작 컨텐츠 또한 별도의 영상으로 상세하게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씰M의 필수 컨텐츠들을 대략적으로 훑어보았는데 어떻게 할만하실 것 같나요? 저는 라이트 유저로서 무난하게 즐기고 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꾸준히 즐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당 영상을 통해 본인의 니즈와 맞는다면 한 번쯤은 즐겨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씰M의 각종 컨텐츠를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